마린의자 조립부터 내 몸에 맞추어 사용하는 방법. 파트라의 마린의자는 등판과 좌판이 조립되어 배송되기 때문에 간단히 조립 후 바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박스에서 개봉한 제품을 바닥에 눕혀 중심봉을 넣어줍니다. 중심봉의 위아래를 잘 확인하여 주세요. 중심봉의 위치에 맞추어 오발 베이스를 조립합니다. 조립된 제품을 바로 세워 착석하면 바디와 중심봉, 오발 베이스가 단단히 끼워지게 됩니다. 헤드레스트를 잡고 두 개의 볼트를 등판에 조립합니다. 조립 후 로고가 적힌 캡을 끼워 마무리합니다. 제품 박스에 동봉된 조립 설명서에 더욱 자세히 설명되어 있습니다. 헤드레스트는 높이 조절이 가능합니다. 앉은 상태에서 양손으로 잡고 높이를 조절합니다. 곡면을 따라 부드럽게 움직여 각도 조절의 기능도 합니다. 우측 레버를 사용해 좌판의 높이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좌판의 높이는 사용자의 신장과 책상의 높이를 고려해야 합니다. 좌판의 높이를 올릴 때에는 의자의 하중이 가지 않은 상태에서 레버를 위로 올려 작동해야 합니다. 좌판의 높이를 낮출 때에는 의자에 앉은 상태에서 레버를 작동하여 적당한 높이에서 멈춥니다. 왼쪽 레버로 좌판의 깊이를 조절할 수 있으며 엉덩이를 최대한 등판 쪽으로 붙여 앉고 종아리는 90도가 되도록 한 뒤 오금과 좌판 끝에 손가락 2개 정도가 들어갈 공간이 생기도록 하는 것이 책상에서 업무를 보는 올바른 착석 자세입니다. 허리를 지지해주는 lumbar support는 양쪽을 잡아 위아래로 조절이 가능하며 사용자가 원하는 위치에 맞춰 고정합니다. 몸을 기댈 때 등받이와 좌판이 각각의 각도로 기울어져 몸을 자연스럽게 펴주는 싱크로나이즈드 틸팅으로 사용자의 신체를 지지해줍니다. 등판에 몸을 기대었을 때 사용자가 원하는 각도에서 고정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 몸을 기대어 왼쪽 레버를 위로 올려 등판을 고정합니다. 몸에 힘을 가하지 않고 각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고정된 등판을 해제하고자 할 때에는 레버를 아래로 내립니다. 레버를 내린 후 등판에 몸을 기대 반동을 주면 딸깍 소리와 함께 고정이 해제됩니다. 의자 팔걸이 바깥쪽에는 높이를 조절할 수 있는 레버가 있어 레버를 조절하여 팔걸이를 높이거나 낮출 수 있습니다. 사용자의 팔을 편하게 내려 받칠 수 있도록 5단계로 세분화되어 높낮이를 조절합니다. 3단으로 좌우 각도 조절이 가능하며 편안하게 휴식을 취할 때 팔꿈치를 기대어 어깨와 등 근육의 긴장을 줄여줍니다.